자, 요거 일 킬로그램 육백짜리고요. 저는 세종은 사만 원에 지금 흥장에서 했습니다. 여기 어, 소래포구 보시면은 다 오시면 흥정하십시오. 저는 흥정하고 다 이게 끝난 상태에서 찍습니다. 여기 보시면 솔직히 천명의 횟집에다가 저 걸렸거든요. 이분 때문에. 이분 때문에 여기 섰습니다. 그 차에서 저 딴 데로 갔어요. 초상권 없어졌죠? 약간 허, 마스크 내려주세요.
아, 마스크는 안 되는데.
살짝만 내렸다 올리면 돼요. 자, 이분이 저를 잡았습니다. 도와달라 그래서 저는 진짜 그 한마디로 잡아, 잡혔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 진짜로 어, 저, 어, 완도까지 넘어갔다가 해 안 먹고 여기까지 왔어요. 일부러. 왜? 이왕이면 인천 사람들이 먹, 응? 땅가 힘든데, 코로나 때 힘든데 와서 도와줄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런 게 도와주는 거예요. 자, 요거는 자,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이 하시는 거고요. 저는 처음 보고요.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몰라요. 진짜 저 아시죠? 아무것도 모르는데 저 말 한마디로 즐겁고 행복하면 그걸로 끝납니다. 우리 사모님은 고흥보성 저 잘 모릅니다. 처음 왔고요. 제가 아는 집은 다른 집입니다. 거기 가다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가다가 걸렸어요, 진짜로요. 예. 그리고 여기 공보성집 전화번호입니다. 알아서 하시고요. 저는 여기 삼십이 호를 때문에 잡혔고요. 삼십삼 호에서 뜨고 있습니다. 이분 저한테 약간 거짓말 했는데 그래도 이쁩니다. 왜? 열심히 사는 모습이 즐, 즐겁고요. 저 세종은 항상 이런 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 분 사십 초니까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약간 더 찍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제가 인천 남동구 댄스스포츠 연맹 회장할 때 저 여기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저 댄스스포츠 여기 하, 참 눈물이 나네요. 올 때마다. 왜? 여기서 고생하는 걸 생각하면은 진짜 힘듭니다. 저 인천 남동구 댄스스포츠 연맹 회장할 때 여기 보시면 공원이 있습니다. 거기서 매일같이 춤췄습니다. 영하 이십 도에도 춤췄고 영하 삼십 도에도 춤췄습니다. 그리고 저는 댄스인으로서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부러 소래포구를 한번 비춰주려고 왔습니다. 세종은 우리 소래포구 상인들이 힘든 거 압니다. 그리고 많이 영상이라도 찍어줘서 이분한테 도움이 된다면, 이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면 열심히 찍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크게 잘 해놨습니다. 세종이 있을 때 여기 불이 났고요. 불 난 다음에 다시 해서 처음으로 왔습니다. 그렇지만 세종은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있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손길 아래 있습니다.
자, 소래포구 많이 와주십시오. 저 세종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천에서 댄스 스포츠 세종입니다. 돈 여기 계신 분들 이렇게 한가합니다. 오늘 금요일인데도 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한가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지어놨고요. 돈 투자 많이 했습니다. 우리 야, 구청장님, 옛날 구청장님 고생하신 거 압니다. 그리고 세종도 항상 그 마음 변치 않고 있습니다. 옆에는 금순이네도 있네요. 두루두루, 어? 두루두루 아시죠? 다 두루두루 팔아주십시오. 그래야 같이 더불어 가고 무료 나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종은 전국을 돌고 거기서 회 안 먹고 왔습니다. 일부러. 일부러 여기 가서 먹으려고. 왜? 인천 시민들이 힘든 거 죄송합니다. 다른 데 계신 분들, 저는 인천 시민이기 때문에 인천에서 먹습니다. 좀 죄송하지만 저는 전국을 돌아다니고 횟집 다 들고 왔지만 안 갔습니다. 왜? 이쪽 소래포구에서 팔려고. 소래포구에서 먹으려고 안 갔습니다. 먼저도 어, 인천 영종도 가서 먹었죠? 왜? 인천 일부러 영종도 가서 먹은 겁니다. 어떤 일이 있으면 인천에서, 세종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종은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오 분이면 끝마치겠습니다. 여기 우리 언니 진짜 이름만 밝혀줘. 난 모르는데 이름 밝혀줘. 밝혀주면 난 핸드폰에 내, 내 전화번호 저장하고 여기 전화번호 저장하고, 안 가르쳐주면 난 저장을 안 해.
천 명.
어?
천 명이라고 저장하시면 돼요.
아이 싫어. 난 그럼 안 해. 이름을 알려주면 저장. 아, 이름 안 가르쳐주면 저장 안 해. 안 하실 거니까 그냥 놔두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오 분이 넘은 관계로 이제 끊고 우리는 횟집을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천에서 세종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누나 바이바이. 오빠도 안녕.